자동차 중심의 라이프스타일 리뷰 미디어 더파크티비 정우성입니다. 오늘 좀 특별한 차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쉐보레 스파크 이천십이 년식 수동기어 모델입니다. 제 차예요. 오늘 왜 제가 갑자기 스파크 수동을 가지고 왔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좀 개인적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저희가 스무 개 정도의 영상을 찍었는데 궁금해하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오, 갑자기 등장한 저 빡빡이가 자동차 리뷰를 한다고 하는데 그냥 유튜버 같진 않고 뭐 아는 분들은 뭐 저를 알고 계시지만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소개하고 넘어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촬영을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제 약력을 먼저 말씀드릴 <laughs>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기자 생활을 한 십삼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체에 소속돼서 지금도 기자긴 합니다만 이천육 년에 경향신문에 공채로 입사를 했습니다. 사십오 기였는데요. 사회부 수습기자 생활을 하고 제가 애초에 지망했던 레이디 경향에서 한 일 년 반 정도 잡지를 만들다가 지큐로 이직을 했습니다. 지큐 다들 알고 계시죠? 한국 최고의 남자 잡지인데 팔 년을 일했습니다. 제가 세아려 보니까 아흔여섯 권의 지큐를 만들었더라고요. 이천팔 년부터 지큐에서 일했는데 자동차를 이천구 년부터 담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십 년이 조금 넘은 거죠. 십이 년째인가? 어쨌든 그렇습니다. 원래는 자동차를 다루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원래 음악, 뭐 미술 담당도 했었고 social critic도 많이 썼었고 다양한 글을 쓰고 인터뷰도 되게 많이 하는 기자였는데 자동차를 갑자기 맡게 되면서 자동차 기자로서의 커리어가 시작이 된 겁니다. 자세한 얘기는 제가 이비알이라고 이비에스 비즈니스 리뷰라는 프로그램에 얼마 전에 출연해서 또 여러 가지 자동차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들려드렸습니다. 아마 이비에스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시면 이게 아마 유료인 것 같은데. 그래서 아흔여섯 권의 지큐를 만들고 어 약간 새로운 시도를 하고 싶어서 에스콰이어로 이직을 해서 역시 한 일 년 반 정도 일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와서 제가 만든 회사의 이름이 더파크, full name은 더파크 크리에이터스인데요. 일종의 미디어 스타트업입니다. 처음에는 원래 다양한 리뷰를 하는 스타트업이었는데 올해 초부터는 자동차 중심의 라이프스타일 리뷰 미디어라는 모토를 가지고 자동차 전문 미디어로 피벗을 한 거죠. 그게 지금 저희가 여러분께 자동차 이야기 계속 들려드리고 있는 이 더파크tv라는 채널입니다. 자동차 기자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특히 이제 매거진에서 자동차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자동차 전문 미디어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자동차 전문 미디어는 나오는 모든 뉴스를 소화를 하고 모든 차에 대해서 리뷰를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죠, 기본적으로.
저처럼 이제 남성지 출신, 라이프스타일 잡지 출신의 기자들은 약간 다른 관점에서 자동차를 보는데 익숙해져 있어요. 잡지에서 일하는 사람을 저희가 에디터라고 부르는데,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오브제 중에서 내가 고르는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에디팅의 개념이 들어가 있는 그런 개념으로 어, 오브제를 접근을 하는 관점이 있습니다. 저는 뭐 사실 자동차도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있어서 제가 다, 자동차를 다루는 관점은 공감대와 재미라고 생각해요. 어떤 차를 다룰 때, 아, 이런 점은 되게 재미있겠다, 이런 점은 좀 흥미가 있겠다, 혹은 아, 내가 이거를 이렇게 좀 표현을 하면 어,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옛날부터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생각이 지금 제가 꾸리고 있는 이 회사에도 이어져서 이름을 더 파크라고 지은 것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공원에서는 사실 모두가 어울려서 어, 각자의 관점을 가지고 놀 수 있는 거니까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자동차 중심의 라이프스타일 리뷰 미디어라고 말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자동차로 시작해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다뤄볼 생각입니다. 그 뭐 이거 제 회사 계획인데 <laughs> 어, 인터뷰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기도 하고요. 가능하면 제가 남성지에서 커버했던, 남성지에서 관심 있게 보고 배웠던 것들을 조금씩 더 나눌 수 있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훨씬 더 커져야겠죠. 잠이 안 옵니다, 요즘에. <laughs> 일단 살아남아야 되는데요. 도와주십시오. 도와... 자동차 기자의 생활은 어떤 것인가? 어떤 규모로 자동차들을 다뤄왔는가? 지큐에서 제가 일할 때 한 달에 시승했던 자동차의 대수가 평균 한 일곱 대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대, 다섯 대 정도의 차를 모아서 화보를 찍고, 글로벌 시승 행사가 있으면 또 한 대 정도는 해외에서 시승을 하고 돌아오고, 새로 출시된 차의 출시 행사가 국내에서 열리면 또 거기에 참석을 하고, 제가 또 궁금해서 시승을 요청해서 어, 타본 차가 있으면 그거에 대한 기사도 썼었으니까요. 자, 이쯤 얘기하면 이제 그래, 너 좋은 차 많이 타본 거 알겠는데 그럼 넌 못 타는데? 라는 질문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어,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눈은 좀 높아질 대로 높아진 상태죠. 첫 차로 막 수입차를 고려할 정도가 된 거니까. 그때 제가 고려했던 차들이 폭스바겐 골프, 미니, 스마트, 스파크 이렇게 네 대가 있었어요. 이상하시죠? 정말 많은 차들을 경험하고 나니까 진짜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가 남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는 작은 차를 좋아하는구나. 이 작은 차가 움직이는 감각, 그리고 작은 차가 감당할 수 있는 딱 콤팩트한 사이즈, 실용성 이런 것을 되게 좋아한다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돼서, 그럼 살 수 있는 작은 차들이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이 네 대가 딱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앞으로도 자동차 기자 생활을 계속 할 거고 좋은 차들을 계속 많이 타볼 텐데, 그리고 여러 대의 차를 계속 경험을 할 텐데, 그렇다면 제일 기본적인 차의 느낌, 기본적인 차의 메커니즘을 알아야 되는 게 아닐까? 우리가 흔히 깡통차라고 하죠. 그래서 고른 것이 경차, 제일 가볍고 기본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 차, 그리고 수동기어 자동차였습니다. 그래서 제 차는 이천십이 년식 쉐보레 스파크 수동 엘에스 스타. <laughs> 지금까지 구 년 동안 사랑스럽게 저와 함께했던 차입니다. 자, 경차를 탈 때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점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공영주차장 오십 퍼센트 할인
결제 중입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칠백 원이에요.
영수증 출력은
공영주차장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출장을 많이 다녔을 때 공항 주차장에서 굉장히 많은 혜택을 받습니다. 한 삼 박 사 일 정도 주차를 해도 어, 편의성까지 고려하면 확실히 그 정도 가치는 있거든요. 이 수동기어 경차를 탈 때 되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엔진의 힘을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어, 저단에서 가속 페달을 충분히 엑셀링을 할 때 그때 진짜 재밌습니다. 내 마음대로 쏘고 있다는 느낌이 들죠. 하지만 속도는 나지 않는다는 거, 어디까지나 일 리터 가솔린 엔진이니까요. 그것도 되게 귀엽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제가 수동기어 특집이 있었을 때 제가 모터트렌드 칼럼에도 썼던 얘기인데, 벤틀리를 시승하고 돌아온 날이었습니다. 저녁 때 약속이 있어서 이제 제 차에 시동을 걸고 겨울이었는데 벤틀리보다 훨씬 추운 겁니다, 제 차가. <laughs> 약간 그럴 때 약간 서러운 느낌이 들었는데 이제 기어를 변속하면서 골목을 벗어나기 시작할 때, 아, 역시 이 느낌, 약간, 어, 제 차가 참 사랑스럽고 재밌구나 라는 걸 느꼈던 이야기를 쓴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수동기어 경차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덕에서 가끔 힘들어할 때 있는데 여름에 그럴 땐 에어컨을 꺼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럼 다시 힘차게 올라갑니다. 아이고. 아휴. 제가 이 차를 사겠다고 결정했을 때, 어, 무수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마 지금도 수동기어 경차를 사겠다고 하면 아마 비슷한 반대에 부딪히실 거예요. 일단 작은 차는 위험하지 않느냐, 수동 불편하지 않느냐, 도가니가 나간다고 하죠. 이게 막히는 길에서 오래 운전하면 무릎에 무리가 생길 것이다, 도로에서 무시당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실 겁니다. 다 사실입니다, 여러분. 운전, 수동기어 운전 많이 하면 무릎 불편하고요. 도로에서 무시하는 사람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예, 그러면 왜 그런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하지만 요즘 경차의 경우는 안전성은 뭐 보장이 돼 있는 거고요. 이 수동기어 자동차를 대하는 저의 태도는 거의 Fun car에 가깝습니다. 자동차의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할 수 있고 자동기어가 나의 운전 스타일을 결정해주지 않는다는 또 재미가 있죠. 그리고 사실 저는 베스파도 한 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 뭐 출퇴근하고 이럴 때는 날씨가 좋을 때는 대부분 베스파로 이동하기 때문에 제가 구 년 동안 탔는데도 사만 킬로미터를 안 탔어요. 삼만 오천 정도 타고 있는데 거의 뭐 새 차라고 할 수 있죠. 역시 제일 좋은 차는 비싼 차가 아니라 내 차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자, 그럼 갑자기 왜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리느냐. 어, 작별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이 차를 너무 즐겁게 이제 오랫동안 타다가 어느 순간 아, 이제 우리가 이별할 때가 됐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다음 차를 천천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마음의 결정은 이미 했고, 제가 어떤 차를 사서 어, 어떤 방식으로 샀는지도 이제 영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제가 수동기어를 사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경차도 아닐 거예요. 어, 그렇다고 막 굉장히 비싼 차를 살 형편은 아니고, 역시 제 취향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할 예정이고, 머지않은 미래에 새 차 이야기도 들려드릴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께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짧게나마 어, 궁금증을 해소하는데, 그리고 앞으로의 저희 행보를 이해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자동차 중심의 라이프스타일 리뷰 미디어라는 저희의 모토에 맞게 자동차를 중심에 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폭넓게 나눠볼 생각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자동차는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현대산업의 모든 것들이 다 집약되어 있는 오브제입니다. 이를테면 뭐 디자인, 소재, 철강, 그리고 온갖 전자기술. 요즘은 사실 자동차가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모빌리티의 미래를 생각하기 시작하면 뭐 전기차부터 해서 connectivity 기술이라거나 이런 걸 얘기하기 시작하면 정말 폭넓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오브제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서 뭐 어떤 브랜드가 어떤 시계 브랜드하고 협업을 하는지, 오디오를 계속 말씀드리는 이야기도 그런 거고요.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관점에서, 우리가 훨씬 더 풍성하게 자동차를 이해할 수 있는 관점에서 계속해서 이야기 재미있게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른 시승기, 다른 컨텐츠로 다음 주 목요일 밤 아홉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파크티비 정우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